술에 취한 것 같은 지방의회. 네. 그 사례 중에 하나가 김제시의회인데, 일단 김제시의회 사건 개요에 대해서 이게 좀 간략하게만 어, 좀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느 분이 좀 정리를 해주실래요? 네. 두 분 다 <laughs> 네, 상대분에게 지금 떠넘기시는데 그만큼 좀 이야기하시기도 좀 민망스럽죠.
예, 일단 어, 의원들 간에 뭐 좋은 감정을 가지고 그래서 했더라도 어, 사랑이란 건 일단 열정과 친밀감 그리고 책임감, 헌신성이 조화를 이뤄야 되는데 이번 일 같은 경우는 선출된 그 공인으로서 전혀 책임감과 헌신성에는 하나도 뭐 마음가짐이 없는 것 같아서 보기에 참 안타까운 마음, 마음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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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그러니까 동료 의원 간의 불륜설이 있었고, 어, 그것을 최근에 어, 남자 시의원이 시인을 하면서 사퇴를 한 거죠.
네. 예.
네. 지금 사퇴 입장을 밝힌 상태이고 사퇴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인 거죠.
네.
네. 자, 어쨌든 뭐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걸 두고도 또 논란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사생활의 영역인데 이것이 사퇴까지 가야 되는 거냐, 어, 그렇지 않느냐, 뭐 이걸 두고도 의견이 분분하기는 한 것 같은데 두 분 입장은 좀 간략하게 어떠세요? 김연근 전 의원.
저는 그 공직자가 개인적인 사생활의 연장으로 해서 공직에 몸을 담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저는 당연히 사퇴가 당연한 거고, 또 사퇴 이전에 이 문제는 의회 차원에서 어, 반드시 처리를 먼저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근데 이런 수순들이 밟혀지고 있지 않, 않아서 더욱더 오히려 민망한, 주민들 바라보기에 부끄럽고 창피한 그 일들이 연속해서 꾸준히 지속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일단 이게 사생활의 영역이라고는 하지만 공직자로서 부적절한 처신이 분명하고 사퇴하는 게 맞다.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예. 그럼요. 네.
근데 본인의 사퇴 이전에 의회 차원의 뭔가 과정을 거쳐서 사퇴가 이루어지도록 했어야 한다.
네.
이런 지적이신 것 같네요.
네.
네. 박재만 전 의원은 어떻게 보세요?
김연근 의원님 말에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같은 의견.
예, 예.
네. 일단은 사퇴하는 것이 맞다.
네.
네. 사생활의 영역이어도. 네. 어, 그 어쨌든 뭐 여론도 사퇴 쪽으로 기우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중에서 앞서 이제 두 분이 과정상의 문제를 좀 지적을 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과정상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의회에서 제명해야 된다? 이런 의미일까요?
음, 이제 그 제가 어, 뭐 김제 시민도 아닌데 섣부르게 그 판단할 일은 아닌데, 개인적으로 지방의회를 생각한다면은 저는 제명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본인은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지고 사퇴 의사를 밝혔지만 그 타-, 사퇴에서는 개인이 사퇴했다고 해서 사퇴하는 게 아니라 의회에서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런 경우에 본인이 인정, 시인하고 인정한 만큼 의회에서 윤리특별위원회가 빨리 개최돼서 이것은, 어, 시민들의 의견도 청취해서 저는 그, 어, 의회에서 권위 있게 처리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어쨌든 본인이 사퇴하겠다 입장을 밝혔어도 최종적인 처리는 의회가 열려서 거기서 결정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럼요. 그럼요.
네.
예.
근데 그것만 가지고 뭐 그건 당연히 이제 진행되는 절차인 거고 그 전에 윤리특위에서 다뤄야 된다.
네. 네.
네.
다뤄줘야죠.
어떻게 보세요?
네, 어, 맞는 얘기고요. 더군다나 그 사퇴 시, 시점을 후반기 의장단 선거를 마무리하고 사퇴한다고 그렇게 언론에 나왔더라고요.
음. 해당 의원이 그렇게 이야기한 걸로 좀 알려졌어요.
네, 그렇다는 것은 저는 아주 잘못된 거고요.
네. 음.
바로 최대한 빨리 어, 두 분 의원님께서 어, 사퇴를 내는 게 도민들에게 예, 예, 사죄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일단 해당 의회에서 지금 그 김제시 의회장이 즉각 사과하고 윤리특위에 즉각 구성하겠다 이런 입장을 좀 밝힌 것 같아요.
네. 근데 어, 일단 그 의원이 예, 인정하면서 자기의 불륜 사실을 인정하면서 사퇴 의사를 밝히고 어떤 얘기를 했냐면 후반기 의장단 선거에 참여하겠다 라는 의사를 밝혔거든요.
네. 네.
저는 참여시켜서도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인이 한다고 하더라도 그건 의회에서 강력하게 거기에 대한 제재를 해서 어, 저는 어, 그 부분만큼은 김제시 의회가 조금 더 권위 있게 저는 나서야 된다라는 생각합니다.
네. 음. 음. 네.
많은 분들이 요즘 웃으면서 김제판 부부의 세계 드라마라고 <laughs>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이게,
빨리 좀 사퇴를 하는 게
이게 제가 웃을 일이 아니에요. 예, 이 문제가. 네. 근데 이 그 지점에서 한 가지 또 궁금해진 게, 아니 왜 의장단 선거까지는 참여하고 사퇴하겠다 이렇게 했을까요? 혹시 뭐 알고 계신 게 있으세요?
뭐 개인적으로 가까운 뭐 분을 의장으로 만들어 놓고 어, 사, 사퇴를 하겠거나 아, 안, 그, 안 그러면 이, 이런 과정 속에서 어, 당사자에게 도움을 준 뭐 어, 의원이 있으면 그분한테 이렇게 보답을 하고 사퇴를 하려는 것 같습니다.
네. 하겠다. 근데 그렇게 좀 인터뷰를 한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배 뒷배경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후반기 의장단 선거까지 참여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진행돼서는 안 된다. 의회에서
그럼요.
네.
신속하게 윤리특위 열어서 제명 결정하고 네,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럼요.
아, 알겠습니다. 근데 이분이 지역구 저기 선출자신가요? 혹시 비례 의원이신가요? 이게 제명과 사퇴의 차이가 좀 있습니까?
네, 제명과 사퇴는 뭐 똑같이 그만두는 것이긴 하지만 사퇴와 제명과는 어, 엄청난 차이가 있죠.
음, 네. 음, 뭐 어떤 구체적인 좀 어떤 차이가 있어요?
어, 이를테면은 기록으로 남겨집니다.
아, 기록으로.
윤리특, 예, 기록특, 어, 윤리특위에서 이러이러한 사유로 제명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은 어, 의회 본회의에서 또 의견 여부를 또 본회의에 회부해야 되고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기록으로 남겨지기 때문에 분명히 큰 불명예지만 개인의 불명예이기도 하지만 이건 분명히 김제시 의회의 불, 어, 불명예이기도 하고 김제시 전체의 불명예라고 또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한 분은 그 지역구 의원이고요.
네.
한 분은 그 민주당 비례, 예, 이렇게
아, 비례 의원이시고? 네. 어, 그 지금 현재 그러니까 한 분만 당사자 한 분만 사퇴 의사를 밝힌 상황이고, 네.
네.
뭐 그리고 그 더 이상 이야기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더 이상은.
네.
예, 참 이게 민망한 얘기인데 저는 뭐 결국은 사탄의 유혹에 빠져 있다.
알겠습니다. 음,
이런 일이 벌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지방의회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집니다만 이번 사안은 또 어, 전국적인 또 주목을 받기도 했었던 그런 사안이어서 먼저 이야기를 좀 나눠봤고요. 어, 근데 사실은 알려진 거 말고도 의회에서 어, 안 알려진 그 뒷이야기도 또 굉장히 좀 많다면서요. 다른 의회에서도.
아니 이분도 굉장히 그 문제되는 발언들을 하셨어요. 인, 어, 불륜 사실을 인정하면서 나 같은 피해자가 더 이상 나오지 않게 에, 않기를 바란다.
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런 그러니까 이제 그 특히 이제 그 얘기를 듣고 회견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 또 다른 불륜이 있다는 말이냐 뭐 이렇게 상상도 하고 사람들한테 자꾸 이게 가십거리로 회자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뭐 그런 얘기를 했었고 뭐 또 어떤 면으로는 또 뭐 이게 집행부의 거수기 역할을 하기가 신물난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고 예.
네. 네.
아, 나가면서 했던 이야기 중에.
예, 예.
네. 음, 그러니까 다른 의회도 사실 대중들이 모르는 뭐 그런 이야기들이 좀 많이 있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예, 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아무리 사생활이라고 사생활 영역이라고 해도 공인으로서 어, 지켜야 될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범위를 넘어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다른 주제로 바로 넘어가 보죠. 그 의장 선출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먼저 선출 일정에 대해서 좀 간략히 정리를 해보죠. 이거 언제 의장 선출하죠? 박재만 전 의원?
예, 그 유월 이십이일 날 더불어민주당 의원총회에서 어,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선출을 합니다.
네.
그 후에 유월 이십육일 날 본회의상에서 어, 의장 부의장을 교황 선출 방식으로 어, 선출을 하고요.
네.
유월 이십구일에는 상임위원장을 또 본회의에서 선출하는 일정입니다.
네. 교황 선출 방식이라는 게 전원 합의인가요?
아니요, 그 과반수 나올 때까지 예, 여러 번 투표를 하는 거죠.
네. 아, 과반수 나오실 때까지. 예. 그렇군요.
네.
자, 일단 후보군이 좀 어느 정도 윤곽을 잡고 있죠?
네.
네. 어떻게 됩니까?
뭐 오해가 있, 있으니까요.
네.
나이 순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laughs> 먼저 그 임실의 한한수 우리 부의장님하고요. 그다음에 부안 출신 최운열 음, 의원님, 그리고 완주의 우리 송지용 부의장이며 남원의 강용구 현재 산업경제위원장님 네 분이 지금 의장의 뜻을 두고 있습니다.
아, 의장 후보로 예, 네 분 정도가.
네.
네. 그럼 이분들이 전부 다 민주당이신 거죠?
네, 그렇죠. 어.
그러면 민주당 의총 이월 이십이일 날 여기서 좀 결정이 되겠네요.
네, 그날 그 더불어민주당 의총에서 선출되는 사람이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의총에서도 선출되는,
네. 음, 네, 이변은 생기지 않을 거고.
의총에서는 그냥, 어, 본회의에서는 그냥 형식적인 절차만 밟는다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네. 음.
영 점 이, 어, 일 퍼센트로 또 뒤집어진 적도 있잖아요.
아, 뒤, 그러니까 의총의 결과가 뒤집힌 적도 있어요?
예. 예, 예.
딱,
네, 어, 어떤
그랬었죠?
딱 한 번
사례였어요?
<laughs> 딱 한 번 있어.
있었죠. 예.
아, 그건 어떤 사례였어요? 네, 서로 또 미루시네.
<laughs> 글쎄요.
<laughs> 자, 김연근 전
<laughs>
아, 이건 여담인데요.
의원이. 네, 네,
예.
어, 그 당시에는 이렇게 후보자가 많지 않았어요. 그냥 그 한 분 독주로 이렇게 쭉 갔는데, 제가 그 당시 원내대표였는데 선거 한 열흘 앞두고 다른 한 분이 자기도 의장에 출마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또 아니, 거의 다 윤곽이 잡혔는데 왜 갑자기 출마를 하냐 그러니까 선거를 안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선거를 하는 게 더 좋지 않겠냐고 생각을 해서 저도 뭐 특별한 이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럼 좋다, 두 분이 선거를 하십시오 했는데, 어, 한 분은 미리 준비한 한 분은 자기 본인이 당연히 될 줄 알고, 어, 의원들을 안 찾아다니고 부탁을 안 했는데, 늦게 시작한 분은 어, 의원들 한 분 한 분 찾아다니면서 어, 자기가 표가 세 표밖에 안 나오면 너무 창피하니까 당신이 찍어주면 내 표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꼭 좀 찍어달라는 말에 많은 분들이 그냥 어, 그냥 꽤, 뭐 상대가 안 될 줄 알고 그래서 투표를 해서 개표를 했는데 제가 원내대표라 이거 발표를 못해서 정회를 냈어요.
<laughs> 네. 음. 네. 네.
너무 다 황당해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어, 늦게 시작한 분이 저희 민주당 어, 의장 후보로 선출이 됐는데 며칠 있다 이제 본회의에서 그 당시에는 국민의당 의원들이 또 많았거든요.
음. 네. 네.
그런데 그분들이랑 투표를 하다 보니까 어, 의총에서 진 분이 의장으로 또 선출이 돼가지고, 네, 그래서 이게 좀 의장 선출 방법이 후보를 등록을 하고 이렇게 뭐 정견을 발표를 하거나 그런 제도가 아니라 무조건 그냥 아무나 이름을 써내는 규양 선출 방식이라 그런 또, 어, 사태가 발생하는.
음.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민주당 의총에서는 분명히 뒤에 도전하셨던 분이 그 후발 주자가 먼저 후보자로 어쨌든 깜짝 선출이 됐어요.
네. 네. 후보자로, 예. 네. 네.
근데 본회의에 가가지고는 그 떨어지신 분도 자기가 낼 수는 있군요. 내가 후보에 나서, 나선다.
그렇죠. 네.
아, 그렇게 해서 역-, 결국은 역전이 된.
음, 나가는 게 아니라 어, 서른여덟 번 그
네. 음.
누구나 다가 후보입니다.
의원들이 누구나 다 후보예요.
아, 서른여덟 분이요.
예.
네.
이름을 써내는 거라. 그래서 그 당시에 뭐 저희 민주당 중앙당에서 감사도 내려오고 어떻게 된 거냐고 그래서 한번 곤욕을 치른 경험이 있습니다.
음. 네. 아니, 그나저나 그 선거 방식이 왜 그렇게 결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 서른여덟 분이 일단 자기 이름 다 써낼 수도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처음에.
그렇죠.
그래서 그 점점 점점 줄여나간다.
네.
왜 이렇게 복잡한 방식을 쓰는 거죠?
어, 천구백구십일 년 그 지방자치제 부활 이후에 대부분의 그 지방의회가 규양 선출 방식을, 그 방식을 선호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후보 등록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다고 해서 뭐 간담회나 토론회에서 어, 이렇게 도민들이나 시민들한테 어, 공개나 오픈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없고, 그냥 모든 의원들이 후보자가 돼서 어, 이름을 써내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런 좀 모순점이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그렇게 뒤집어진 사례가 유일했고 나머지는 이제, 어, 여기서는 텃밭 정당이 민주당이다 보니까 민주당 의총의 결과가 본선의 결과 이렇게 나타났었던, 네, 지금까지 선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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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아마 대한민국에서 그런 일이 처음이지 않았을까요?
네.
글쎄요, 뭐 그건 중요한 일은
음.
음.
아니고요. 의원총회에서 이제 뭐 제가 소속된 정당이 아니라 이게 말하기가 이게 참 애매합니다.
네.
한데 의원총회에서 소위 정해졌다고 한다면은 각자 의원들이 그 약속을 지켜야 되는데 본회의 가서는 그 역, 스스로 파기시킨 거죠.
음.
예, 뭐 그렇게 바람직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근데 어쨌든 뭐 그렇다고는 하더라도 의장인데요. 그 의장을 선출하는 자리인데 뭔가 선택의 기준 같은 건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뭐 일단 그 의총에서도 결정할 때도 마찬가지고 뭐 기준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보통 어떤 기준들이 작동을 합니까?
뭐 같이 그 동료 의원으로서 생활하면서 느낀 뭐 성품이나 리더십 같은 것도 어 중요한 기준이 되고요. 또 이제 보통 의장으로 본인이 생각을 있는 분들은 또 의원들을 한 분 한 분 만나서 자기가 의장이 되면 어떠한 일을 하겠다는 그런 공약 같은 그런 또 발언을 하거든요.
네. 음.
그러면 대부분 다 뭐 매번 반복되듯이 어 의회 인사권 독립, 현재 의회 공무원들도 어 집행부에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문제, 그리고 의원들의 그 보좌관 음 제도 도입, 음 그 문제하고 음 또, 또 한 가지는 뭐 주민 수건 사업비나 재량 사업비 그런 문제를 가지고 의원들한테 본인 홍, 홍보를 하는 거죠.
음. 네. 네. 음. 아, 그런 공약들, 정책들 이런 것들도 이제 평가 대상이 되고.
네.
네. 그러니까 무조건 선수 중심으로 뭐 선출한다거나 이런 건 아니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경쟁이 좀 심을 때는 그렇게 되죠.
네. 음. 근데 앞서 이제 공약 중에 단골 공약이 의회 인사권 독립, 뭐 보좌관제도 도입, 뭐 이런 것은 의회 차원에서 지방의회 차원에서 오랫동안 좀 이야기 나왔던
네. 네.
네, 그렇죠.
그런 내용들이에요.
네.
네.
네. 그럼 당연히 이해가 가는데 재량사업비요?
네, 재량 사업비란 단어가 어, 지금은 재량 사업비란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주민수건 사업비라고 하죠.
네. 주민수건 사업비.
네.
아니 이건 근데 이미 폐지된 거 아니었어요?
어, 이천십이 년도에 그 감사원의 권고로 어, 자치단체에서 재량 사업비를 다 폐지를 시키고 다시 주문 주민 수건 사업비로 이렇게 비슷한 또 이렇게 예, 다시 또 어, 만들어졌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명 짝퉁 재량사업비가 지금 현재 주민수건 사업비라고 하는 이름으로.
음. 네, 국회에서도 뭐 특수활동비라고 특활비라고 해가지고 이런 주민수건 사업비 비슷한 이렇게 의원들의 또 사업비가 있는 것처럼.
네. 아, 그러면 이미 있는데, 그러면 이거 관련해서 뭐 의장 후보들이 어떤 공약을 내놓는 거예요?
네. 네, 저번 우리 십 대 의회에서 그 문제 가지고 좀 불미스러운 일이 생겨가지고요.
음.
어, 뭐 형사처벌을 받은 의원님도 몇 분 계시고 해서 어, 십 대 의회에서 주민수건 사업비를 폐지를 시켰습니다.
네. 아, 주민수건 사업비도 폐지가 됐어요.
네, 폐지를 시켰는데 어, 주민수건 사업비가 없다 보니까 의원들이 현장에 나가서 어, 민원인들이나 우리 시민들 그런 분들 만날 때마다 애로사항이 많아요, 사실.
네. 음. 네.
예를 들어서 뭐, 네, 그렇죠.
민원들이 많이 생긴다 이 말씀이시죠?
뭐 민원이라면 예산 달라는 건데 주민수건 사업비가 없다 보니까 어, 시민들을 만나기조차도 어, 무섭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그것을 부활시키겠다 이런 게 후보다 의장 후보들의 공약으로 나오고 있다.
네, 이번 의장 선거에
네. 근데 이 주민수건 사업비 나는 이런 주민수건 사업까지 봤다 민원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뭐 이런 여러 사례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민원 사례들이 좀 있어요, 보통?
글쎄요, 그 사례를 이야기하기 전에 한 가지 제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어요.
음.
이 재량사업비, 소위 그 주민수건사업비라고 하는 것은 정치인으로서 의원들이 지역사회에서 역할을 하나를 얘기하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그걸 이용해서 이권에 개입하거나 사익을 추구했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지난 십 대 의회 때는 한 사람이 구속되기도 하고 또 다른 두 사람, 그러니까 구속된 사람과 다른 두 사람이 의원직을 사퇴하는 그런 문제까지 그 사회적인 큰 파장을 일으켰거든요.
네. 음. 그랬었죠. 네.
그리고 사실은 여러 의원들이 밤잠하지 못하고 좀 추웠을 겁니다.
음.
근데 이런 일을 겪으면서 의회 스스로가 이 재량사업비를 없애겠다고 나선 거예요.
네. 다시 부활시키겠다.
그걸 뭐, 그 없애겠다고 나선 것을 갖다가 십일 대 의회에 와서 그걸 부활시키겠다라고 한다면 이건 주민들의 동의가 저는 있어야 된다라고 봐요.
네. 음. 음. 음.
그건 의원이 권한을 가졌다고 하더라도 결정할 일이 아니라 도민들과의 폐지하겠다라는 약속을 분명히 했기 때문에 저는 주민들의, 도민들의 동의가 있어야 되고 또 이 문제를 잊게 된다면은 어떤 식으로 투명하게 하겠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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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내가 재량사업비를 집행을 했는데 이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얼마를 어떻게 집행했다라는 것을 공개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모든 주민들이 같이 공유할 수 있고 어, 이런 그 사익을 추구하지 않았다고 하는 데에서 공감대를 이끌어 간다면은 몰라도 그런 장치가 없이 무조건 재량사업비를 부활시키겠다.
음. 네. 음.
이건 좀 저는 넌센스고 저는 쉽게 해서는 안 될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주민수건 사업비라고 하는 걸로 이제 변형된 형태로 재량사업비가 나타날 때도 일단 이 예산의 투명성 이런 것을 확보한 것이다 이런 설명은 있었어요.
네.
근데 네. 내용을 까놓고 보니까 전혀 그렇지 않더라.
네.
재량사업비의 재판이더라 이런 비판이 있으면서 또 거기에서 부작용이 생기면서 다시 폐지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그런 상황에서 다른 대안도 내지 않고 재량사업비 다시 부활하겠다, 주민수건 사업비 다시 부활하겠다 라고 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네.
저는 그 조금 다른 의견인데요.
네.
어, 주민이나 읍면 동사무소에서 단위별로 어, 민원사항을 신청을 받고 그 집행하는 과정에서 공론화를 시켜서 어, 투명하고 과정과 절차를 어, 일반 시민들도 알 수 있게 공개를 하면서 어, 집행을 한다면 시, 시나 군에서 어, 챙기지 못하는 주민들의 작은 민원까지도 해결할 수 있는 순기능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게
네.
예, 네,
그거야 물론이죠. 그거야 물론이지만 그건 그냥 그냥 우리가 말, 일상적으로 말하는 그 명분이지
음.
네,
실제로는 그렇게 한 번도 않고 한 번도 안 하려고 해서 문제가 된 것이거든요.
음.
왜냐하면은 내가 오억이 있다고 한다면 이 오억을 어떤 단체에 어떻게 썼다라고 하는 것을 공개를 할 정도가 된다면은 어떻게 그 사익 추구할 만한 그런 공간이 없는 거죠.
네. 음.
네,
근데 그렇지 않고 돈을 주고 업자 선정해서 보내고 거기에서 리베이트 받아서 사실은 형무소까지 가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네,
예?
네.
그래서 이런 이런 장치가 없이는 이건 도민들 앞에서 의회 이름으로 재량사업비를 다시 부활시키겠다라고 얘기하는 건 전 안 된다.
음. 음.
이런 장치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거기에 주민적 동의를 받은 다음에 다시 거론하자.
네.
저는 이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뭐 어느 정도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박재만 의원.
어, 말씀하신 대로 지금 어, 대부분의 그 기초의회 뭐 시군의 시군의회에도 주민수건 사업비가 현재 실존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어, 집행하고 어, 선정하는 과정에서 공론화를 시켜서 투명하게 한다면 뭐 건전한 어, 주민수건 사업비는 음, 필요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은 논란이 많고요. 특히 이제 부정적인 여론이 굉장히 커요. 아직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도적 개선 사항 이런 것들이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더 문제는 의장단 선거에서 이게 공공연하게 대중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물밑에서 의원들 간의 논의가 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이 부분이 더 큰 문제가 아닐까.
이게 사실은 다 편법이에요.
네. 음,
의원이 제, 어, 예산 편성권을 가지고 있지 않거든요. 근데 그 편성권을 주겠다라고 하는 거면은 제, 예, 여기서부터 잘못된 거고 사실은 이건 독주를 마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거기서부터 시, 네, 잘못됐다. 알겠습니다. 네, 돌직구 할말은한다. 오늘은 김제시의회 사례 그리고 재량사업비 이야기까지 나눠봤습니다. 김연근 전 의원, 박재만 전 의원이었네요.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생방송 사람과사람 오늘 순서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